네, 안녕하세요. 텃밭유랑민입니다. 오늘 물도 채워놓고 미생물도 좀 풀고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으차. 네, 요렇게 컸네요. 네, 씨앗을 뿌리고 나면 팻말을 안 해놓으면 뭐 뿌린지 까먹습니다. 예, 올라온 거 보니까 쑥갓이네요. 쑥갓이고 뭐 들깨도 보이고, 요거는 모종을 사서 심었습니다. 겨자채하고 요거 토마토는 아직 일어요. 아직 너무 일찍이라서 모종이 나왔길래 그냥 반가워서 하나 사서 심어놨습니다. 여기 이제 비닐을 하우스처럼 씌울 거니까 씌울 거라서 해놨고요. 이 생각보다 이제 따뜻하니까 쑥갓도 씨앗 뿌렸는데 빨리 올라왔죠. 예. 상추도 활착을 잘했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스파클 완두가 그냥 가장자리 쪽으로 좀 뿌려놨는데 났네요. 네, 여기는 이제 금화규, 이쪽은 잘 안 났네요. 저기는 좀 규칙적으로 났는데 아무래도 조금 늦겠죠. 예, 올라오는 오고 있네요. 여기 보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면에 잡히려나, 이렇게 작은 거 있죠. 예, 이 켄터키 블루그라스입니다. 여기 조금씩 있죠. 서양 잔디예요. 서양 잔디로 여기를 다 덮어 가지고 나중에 밭을 뺄 때 이거 분 뜨듯이 한 이만큼이 제가 넣은 상토기 때문에 이만큼 퍼서 가려고 그럽니다. 밭을 비워줄 때가 되면. 그리고 여기도 얘는 흑화랑 상추, 예, 아주 그냥 활착을 했죠 이제. 그리고 얘는 궁채 줄기 상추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씨앗을 뿌렸는 거, 씨앗은 저쪽 덮어놓은 거랑 똑같이 뿌렸는데, 예, 짱짱하게 나긴 해도 제가 훨씬 빠르죠. 온도가 맞으니까. 고랑에 뿌려둔 보리도, 예, 이렇게 싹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모종을 심었던 상추들도 자리를 잡고 잎이 좀 커지기 시작했고요. 감자들도 새순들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토마토예요. 하나 그냥 심어 봤어요. 밖에서 요런 캡을 씌웠을 때 어떻게 크는지 한번 보려고 해놨습니다. 자, 오늘은 저 안쪽에 밭에 유공 비닐을 깔러 왔다가 영상을 찍어 봅니다. 이상 텃밭 유랑민이었습니다.